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오늘 제가 리더의 조건, 어, 이 책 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존 맥스웰이 쓴 진정한 리더의 스물한 가지 자격. 어, 이 책에 이제 한 챕터씩 스물, 아, 스물한 가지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씩, 어, 이제 제가, 어, 네, 리더십 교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는요, 어, 성품이에요, 성품. 어, 성, 첫 번째가 성품인데 바위처럼 되어라. 어, 사장님들, 어, 사실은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저희 네트워크 사업에서요, 어, 리더가 되시려면 사실은 성품이 기본이 바탕이 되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어, 그 리더십이란 사람들을 하나의 공통된 목표에 규합시키는 능력과 의지, 그리고 신뢰감을 심어주는 성품을 말한다. 예, 저희 네트워크 사업에 굉장히 필요한 성품 중에 하나죠. 우리가 하나의 공통된 목표에 또 우리가 함께 어, 그래서 그거를 규합시키는 능력과 의지, 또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성품이 필수겠죠. 예. 또 그게 없으면, 어, 우리 팀을 이끌어주고 최고의 리더로 가기까지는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더 많이 걸리거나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타고난 성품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쭉 듣다 보면은, 어, 이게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 그래서 어, 정말 어, 그리고 평화와 고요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경험이나 확신을 부인하지 말라. 이렇게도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자세히 또 한번 보면요. 성품은 순간의 비용보다 가치가 있다. 그래서 어떤 그 이게 예를 어 이야기가 있는데 그 비행기 항공 그 저기 제트기를 개발하신 분이 어 옛날에는 이제 뭐 공항까지 차를 타고 가는 일이 이제 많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이 제트기에 어 이거를 개발하신 분이 있어요. 만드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오십오 대를 만들었나 그런데 두 개가 추락을 한 거예요. 원인이 뭔지 규명하기 위해서는 비행하지 말라고 어, 이렇게 이제 어, 얘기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제 추락한 사고를 요인을 찾기 위해서 뭐 땅에서도 확인할 수가 없고 또 바- 이게 공중에서 직접 또 추락 상황을 재현해 봐야지만 정확히 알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위험한 과정을 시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비행기 이륙 후 어, 동체가 중심을 잇는 상태에 빠지면서 이거 추락한 그 조종사와 같이 똑같은 운명을 맞이했는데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그거를 잘 시험을 마치고 결함을 찾아내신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분은 정말 어, 목숨까지 걸 정도로 어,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했는데 이분이 그럼으로 인해서 그 오십오 대 비행기들을 오랫동안은 묶어놨어야 되고 또 비용도 치러야 됐었고 또 잠재 고객인데 또 제품에 대한 의구심을 심어 놓았기 때문에 또 사업 궤도에 올라가기까지는 시간은 좀 걸리셨던 거예요. 그 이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지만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분은 정말 성공과 부 그리고 목숨까지 걸 정도로 자신의 정직과 성실함을 굳게 지키려 했기 때문에 어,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어, 좋은 결과를 이루신 건데 이분이 어, 이것이 바로 성품의 힘이다 어, 라고 어, 이, 저, 존 맥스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성품도 어, 타고난 것도 있지만 만들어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 자, 역경은 성품과 타협이 만나는 교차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인생은 언제나 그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한다. 항상 우리는 선택을 하죠. A, B, 우리가 항상 어떤 상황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선택을 하는데 그 마이클 조던 다 아시죠? 농구선수. 이분이 그 감독, 그 딘 스미스가 어떤 훈련이 특별하거나 타고난 재능, 이런 농구 실력이 뛰어나다고 그것도 있지만 근데 더 중요한 건요, 마이클의 그 좋은 성품을 갖도록 단련시켜줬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덕분에 마이클 조던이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었다. 어, 그래서 더 많은 농구 기술을 배웠던 것보다도 어, 위대한 선수가 되려면 기술 외에도 좋은 성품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 그 얘기를 하시는데 어, 참 공감이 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생은 언제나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세상에 우리가 존재하는 의미는 우리가 늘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부를 축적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영혼을 발전시키는 데 있다. 참 중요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자신이, 내 영혼이 발전시키는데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성품의 발전이란 지도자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한 개인의 성장함을 의미한다. 어, 이 말에 굉장히 공감이 되시죠? 그래서 어, 우리 사장님들, 저도 제가 일 년 전과 내가 피엠 만나기 전의 모습을 생각해 보니 제가 지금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요. 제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고, 어, 예, 뭐 전혀 상상하지 못한 길을 제가 지금 가고 있고 성, 너무 많이 성장을 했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어, 제가 변화되고 또, 어, 제 자기 개발도 되면서 제가 이렇게 사장님들 앞에서 강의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일 년 전과 저의 삶을 비교했을 때 정말 놀랍게 제가 성장하는 거를 또, 또 끊임없이 또 배우고 노력한 결과, 어, 이렇게 성장하는 제 모습에도 제가 또 가끔 감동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품을 만들어 가는데 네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성품이란 말로 되는 것이 아니다. 맞아요. 이게 누구나 자신이 정직하고 성실하다고 말할 수 있죠. 이, 그런 분도 계세요. 그렇지만 성품은 말로 할 수 있는 것가 아니라 드러내는 거다. 드러내는 것은 행동이다. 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어, 나 정직해, 나 성실해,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이 따라줘야 되죠. 그래서 성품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결정한다. 사장님들 이제 연륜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쵸. 그래서 사람을 대화하고 만나다 보면, 아, 이 사람 성품이 어떤지, 어떤, 어떤 사람인지 결정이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어, 결정이 되고, 또 사물이나 어떤 상황을 바라보는 그 시각을 통해서, 예, 결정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보는 시각. 그쵸? 그래서 또 시각은 곧 몸을 조정해 어떤 행동을 할지 결정하게 한다. 그래서 바로 이 때문에 지도자의 성품은 행동과 분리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말로만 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런 행동이 나와야지, 예, 진정한 그 사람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능은 선물이지만 성품은 선택이다. 어, 타고난 성품 우리가 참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읽으면서 맞아요. 재능은 타고나야 된다고 해요. 맞아요. 재능은 타고나야 되지만 성품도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선택을 하는 매 순간마다 성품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똑같은 환경, 똑같은 상황이지만 내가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성품이 좋은 성품으로 만들어지고 정말 바위처럼 단단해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느냐는 내가 선택하는 거. 그래서 어려운 상황에 당당히 맞설 것인지 아니면 도망칠 것인지 진리를 왜곡할 것인지 아니면 그 무게를 지탱해 나갈 것인지 그저 손쉬운 돈벌이만 찾아다닐 것인지 아니면 정당한 대가를 치르며 살아갈 것인지 오늘도 우리는 선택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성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장님. 그죠? 저도 어, 과거에는 어, 손쉬운 돈벌이를 어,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읽으면서 나는 어땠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손쉬운 돈벌이 여러 군데 파트타임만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피엠이라는 선택을 통해서 어려운 상황에도 당당히 맞서고 도망치는 게 아니라 또 뭔가 어, 매일매일 우리가 선택을 하잖아요. 어떤 생각이든 어떤 행동이든 그랬을 때 내가 어, 네, 저도 그 순간순간 선택을 많이 해요. 내가 어떤 생각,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결과가 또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음, 참 이거를, 이게 아이큐나 재능은 타고나지만, 어, 선택은, 아니, 성품은, 어, 선택할 수도 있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하고 긍정적이고, 어, 또, 어, 요- 당장 도망치고 회피하고 쉬운 것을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당한 대가를 치르면서 열심히 맞서서 싸우면요, 어, 충분히 정말 좋은 성품으로 또 저희가 이 비즈니스도 잘 될 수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매일매일 내가 어, 어떤 상품으로 선택해서 내 삶을, 앞- 내 미래를 앞으로 이끌어 갈 것인가는 사장님들, 어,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거를 한 번 더 생각하시면 또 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성품은 대인관계에 변함없는 성공을 가져다 준다. 저희한테는 너무 정말 중요한 거죠. 인간관계 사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정한 리더십은 언제나 타인을 염두에 둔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어떤 내 이익, 나만을 생각하면요, 그 팀은 어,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리더는요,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어, 저, 그, 누구라고 말하기가 조금 그러긴 한데, 타 리더는, 어, 예, 주변에 이렇게 파트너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되게 직급은 많이 올라가셨는데, 근데, 어, 우리 시원 사장님도 그렇고 보면은 제가 다 한국에 그때 갔다 왔을 때 보지만, 주변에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같이 이렇게 함께 저기 하고, 팀들이 다 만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이게 항상 저희 특히 우리가 대인관계 사이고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이게 함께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나만 혼자 앞서 나가고 내가 아무, 아무도 따르지 않는 사실은요. 내가 혼자 그 길을 걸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린 팀워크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사장님들. 그래서 항상 타인을 염두에 두고 함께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예를 들면 리더의 성품에 결함이 많이 있는 것을 아는데 사람들이 그 리더를 따를까요? 그 리더를 신뢰하고 따르지 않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그래서 참 우리 사업은 정직하고 성실하고 사랑과 어, 정성이 들어간다. 네, 그건 참 맞는 얘기. 오늘도 다른 파트너 사장님이랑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항상 타인을 염두에 두고 나보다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의 성공을 위해서 조금 헌신하고 열심히 수고하고 있다 보면요, 반드시 성공을 가져다 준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자신의 성품이 갖고 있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어, 뛰어넘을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포커스 두는 건 뭐냐면요. 탁월한 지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성공을 거둔 뒤에 떨어지는 원인이 역시 성품이 있다. 갑작스럽게 곤두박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성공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그 의대 심리학자 스티븐 버글레스가 엄청난 성취감을 얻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지탱할 기본적인 성품이 없다면 파멸로 항해하게 된다. 어, 여기는 제가 참 공감이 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빨리 서-, 어떻게 빨리 성취감을 얻을 수는 있지만 그것을 지속하고 또 지-, 어, 저희 피엠 사업은요, 피엠 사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희 네트워크 사업도 빠르게 성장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이게 기본적인 성품이 받쳐주지 않으면 오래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파트너들이 떠나거나, 어, 예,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 빨리 성장하는 것보다도요, 꾸준하게 우리는 롱런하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어, 이게 다져가는 기간들이 있기 때문에요. 사장님들, 그래서 기본적인 성품이 없으면 정말, 어, 최고의 리더, 어, 큰 리더까지는 사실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사장님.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거만, 외로움의 고통, 파괴적인 모험 추구, <laughs> 가능. 어, 이게 이제 번역하다 보니까 그런데 예를 들면 너무 무리하게 파괴적인 <laughs> 모험을 추구하거나 거만은 당연히 안 되죠. 예, 거만하고 교만하신 분들은 어, 어떤 최고의 리더에서 성공하기는 어렵죠, 사장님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의 약한 성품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 또 비싼 대가를 요구하기 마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사업이 아니더라도, 어, 가정에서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그렇고요. 어, 이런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예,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사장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이제 자가진단을 할 시간이에요. 자신의 성품을 계속해서 점검해야 된다. 사실 이 사업을 하면서, 어, 때론 힘든 일도 있고 인간관계다 보니까 매번 좋지만은 않잖아요. 때로는 가끔 어떤 캐스도 나오고 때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막 컴플레인을 할 때도 있고 막 그런 경우가 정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 내 성품도 계속 점검해야 되고 내 자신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항상 스스로, 어, 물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끝까지 충실하게 이 일을 행하는가, 그래서 네 자신을 항상 돌아보고 내가 이 네 가지로 인해서 어, 고통받고 있지 않더라도 내 자신을 항상 성품을 점검해야 되는 게 리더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리더십을 발휘함으로써 얻게 될 사람들의 존경심을 생각하고 그것은 리더 자신의 윤리적 삶을 전제로 한다. 리더가 존경받기 위해선 언제나 옳고 그름의 경계선 위에 있어야 할 뿐 아니라 회색 지대가 없는 투명한 삶을 살아야만 한다. 근데 저희 사, 사실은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세요. 정말 존경받을 만하신 분들이고, 어, 윤리적으로도 너무 정말, 어, 성품이 다 좋으신 분들이어가지고 다행히 저희 그룹에는 어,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더 재밌게, 어, 사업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어떤, 어, 그냥 이익만을 위해서 막, 사실 저 자신도 그렇게 할, 하지를 않고, 할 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예, 아무튼 너무 좋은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오고 갈수록 갈수록 정말 하나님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재밌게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에너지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들, 어, 성품도 내가 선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선택을 하면요. 그 에너지로 인해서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서 좋은 사람들도 붙고 그걸, 그 기운을 해서 비록 나쁜 사람이 들어올지라도 그게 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정리가 되고. 어, 그래서 제가 그런 경험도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매일매일, 어, 이게 우리가 결단하고 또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게 또 훈련인 것 같아요, 사장님들. 그래서, 어, 오늘 이 강의 들으시면서, 어, 성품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네, 앞으로 내가 더 멋진 리더로서 한 단계 나아가시는 우리 사장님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리더의 실천법, 균열을 찾아라. 마지막으로 이제 균열을 찾아라, 패턴을 찾아라, 당당하게 받아들여라, 다시 세워라. 이거 네 가지인데요. 균열은, 어, 잠시 이제 내 삶의 영역에서 가정이나 직, 아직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 결혼 생활, 뭐 여러 가지 또 뭐, 어, 내가 또 속해 있는 어떤 팀이라든가, 그러면, 어, 내가 적당히 타협하거나 지름길을 택하고 또 사람들을 저버린 적이 없는지 살펴보라고 하네요. 이 개월 동안 그런 일이 있으면 적어보라고도 하는데 아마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좋으셔서. 그래도 혹시 한번, 어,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 이제 패턴을 찾아라.
어, 사실 우리가 이제 기록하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장님들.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팀을 이제 build up에 가려면, 어, 저도 다 기록을 못할 때가 많은데, 이제 요즘은 기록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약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그런 것을 기록해보고, 또 이런 잘못된 어떤 패턴이 있는지, 어떤 문제의 패턴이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생각해보고, 더 좋은 성품으로 내가 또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한번 어, 생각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당당하게 받아들여라. 누구나가 결점이 있어요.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고 부족한 게 있어요. 그러면 내 결점, 내가 약한 점 있으면 어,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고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때 그 성품 회복이 돼요, 사장님. 이거는 어, 내 과거의 행동으로 인해서 사과해야 할 사람들의 명단을 적고요. 이분 자식들, 남편, 예, 여기는 여자분들만 있으니까, <laughs> 예, 어, 남편이나 아니면 자녀분들, 아니면 어, 또 누가 있을까요? 이렇게 내 그 관계에서 내가 사과하고 내가 또, 어, 뭔가 그런 게 잘못한 게 보- 이, 생각나신 게 있으면 사실 내가 미안해. 어, 솔직하게 용서를 구하는 게 어, 정말 성품의 회복이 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거는 정말 성경적으로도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대부분 이제 저희가 크리스찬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어, 차라리 어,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또 사과하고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때 성품이 회복이 된다. 그래서 당당하게 받아들여라. 나의 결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자, 그리고 다시 세워라. 새로운 미래를 세우는 것은 과거의 행동에 당당히 맞서는 것과는 별개의 것이다. 그래서 내가 약한 부분을 발견했다면 똑같은 실수를 방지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라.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또 잘못할 수도 있어요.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 약한 부분을 발견했다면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거는 사실 어리석은 거잖아요. 저희 피엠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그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기록하고 또 계획을 세우고 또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럼 다음번에는 어떻게 하실 건가? 아까 얘기했듯이 성품을 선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선택을 계속 반복적으로 좋은 것으로 약한 부분을 강하게 좋은 것으로 선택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사장님들 다 너무 좋으시고 잘하고 계시지만 한번 내가 내 삶에 또 연약한 부분 그리고 또 부족한 게 있는지 어떤 균열이 있는지 한번 찾아서 생각해 보시고 패턴을 찾아보시고 또, 어, 그런 거를 당당히 받아들이면서 그, 그 약한 부분을 실수하고 방지하지 않도록 다시 세우는 거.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러니까 처음 이제 네트워크 사업을 하고 사람을 이렇게 상대하다 보면은 어, 실수하는 것도 있고요. 잘못한 경우도 있어요. 저도 물론 그런 경우도, 아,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어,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경험을 하면서도 배우는 거기 때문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기록하고 또 생각하고 아, 어떻게 하면 다음에 더 잘할 것인가를 계획을 세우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음, 저희 사장님들 다 성품이 다 좋으시지만, 네, 성품이 다 좋으셔요. <laughs> 그렇지만 앞에 첫 번째, 그래서 어떤 우리가 하나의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함께 또 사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다 신뢰감을 줄 수 있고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시지만, 어, 결론적으로는 성품이, 어, 좋아야지 저희가 끝까지 최고의 리더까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좋은 사람들 더 많이 들어오고 내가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때 더 그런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 어, 오늘 또 이거 들으시면서 더 멋진 리더로 성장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리더의 자격 조건에 대해서 나눴고요. 다음 두 번째는 카리스마예요. 카리스마. <laughs> 네, 카리스마 두 번째 강의 다음 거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들.